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아멘. 오늘 말씀 첫 구절을 보시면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의 유월절 이렇게 나온 이유는 유대 사람의 유월절과 예수님의 유월절은 다르다. 즉 기독교의 유월절과는 무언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구분하여 쓴 것입니다. 어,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넘을 유, 넘을 월자 이렇게 써서 넘어가는 날, 넘어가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그럼 무엇이 넘어갑니까? 출애굽할 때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즉 첫 번째로 태어난 모든 것이 죽는 재앙이었는데 이때에 문 주변에, 이제 성경에는 문설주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 양의 피를 바른 집에는 그 재앙이 미치지 않고 넘어가서 장자가 죽지 않았다. 그래서 넘어갈 유, 넘어갈 월 해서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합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이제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매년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따라 소나 양, 비둘기를 제물로 바쳐서 죄 용서를 구하고 함께 양고기와 빵과 나물 등을 먹는 것이 유월절에 하던 일입니다. 우리가 설날에 떡국 먹고 세배하고 덕담을 주고받고 하는 것과 비슷한 유대인의 큰 명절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성전의 제물을 바칠 때 중요한 것이 바로 흠 없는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어, 그런데 각, 전국 각지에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서 제사를 드리는데 집이 먼 사람은 집에서부터 소나 양을 데리고 오면 오다가 제물이 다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어서 흠 없는 제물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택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보호장구를 이용해서 포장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끌고 오거나 마차에 싣고 오거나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렇다고 길이 잘 포장된 지금 아스팔트 같은 그런 길도 아니고 덜컹덜컹거리는 흙길에서 이 소나 양을 데리고 올 텐데 그 제물들이 멀쩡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뜰에서 제물로 바칠 소나 양, 비둘기들을 팔았습니다. 이것들은 근처에서 사육한 것들이라 멀리서 데리고 올 필요가 없는 흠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대인 남자는 매년 한 번씩 성전세라는 것을 내야 됐습니다. 지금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주민세 같은 것입니다. 근데 이 성전세를 고대 수리아 동전으로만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살고 계시던 당시에는 이제 로마의 황제, 즉 카이사르, 성경의 가이사라고 말하는 그 카이사르가 새겨진 동전을 주요 화폐로 쓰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가 새겨진 동전을 성전세로 낼 수 있는 고대 수리아 동전으로 바꿔야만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헌금을 만약에 내는데 지금 쓰는 화폐인 만 원짜리나 오만 원짜리가 아닌 어, 갑자기 뭐 엽전을 내라 이렇게 하면은 저희도 굉장히 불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상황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성전 뜰에서 이제 제물을 팔고 또 동전을 교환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십사 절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성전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아멘. 이게 얼마나 편리하고 좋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없으면 저 멀리서부터 며칠 동안 소를 끌고 오지 않아도 되고 잘 쓰지도 않는 동전을 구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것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들이 폭리를 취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것은 근거가 희박합니다. 그리고 너무 비싸게 팔았으면 사람들이 아마 사지 않았을 것입니다.
힘들어도 아마 소나 양을 어떻게든 데리고 오려고 했을 것입니다. 또 동전을 바꾸는 것도 수수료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 그냥 평소에 여기저기서 그 동전을 구해다가 잘 집에다가 쟁여놓았다가 어, 그날 이제 유월절이 되는 날 가지고 왔을 것입니다. 그러니 아마 여기서 소나 양과 비둘기를 팔고 동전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재물을 팔고 환전을 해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요즘 흔히 말하는 진상 손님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짐승들을 다 내쫓고 동전이 쌓여있는 상을 뒤엎고 아주 난리를 치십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오늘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예수님의 이 모습, 이 장면은 어, 사복음서 이 네 군데 모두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에는 다 나와 있지만 요한복음에만 나오지 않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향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장은 마태, 마가, 누가에는 나오지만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강도의 소굴이라는 단어 때문에 아마도 장사꾼들이 폭리를 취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요한복음에만 그 문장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이 요한과 어, 이 요한 공동체가 바라본, 바라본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 어, 단지 장사꾼을 내쫓는 것 말고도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요한이 보기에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신 이유는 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장사하는 게 죄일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장소가 어, 문제였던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집, 즉 성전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제물을 사고 동전을 바꾸는 행위들을 예수님께서 폐하러 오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 행동은 예수님의 사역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그동안 이 제사 의식을 위해서 어, 제물을 구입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증거를 얻기 위해서 매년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영원한 희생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제물을 사다가 바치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삼 절에서 말하는 유대인의 유월절이 끝나고 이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유월절이 시작되는 것을 암시합니다. 어, 그런데 당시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계실 때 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와, 멋있다, 뭐 카리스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왜 저러실까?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상당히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 행동을, 예수님의 이 사역을 생각하고 이해해 보니, 아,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이 일을 나타내는 것이구나 라고 이 요한과 요한 공동체가 생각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과 오늘 말씀 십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말씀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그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아멘. 어, 예수님의 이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 다시 말하면 성전을 생각하는 열정이고, 그거 한 번 더 풀어서 얘기하면 성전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대한 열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삼킨다는 것은 죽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본인이 희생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바로 십자가 구속 사역으로 그것을 하셨습니다. 끊어졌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예수님의 보혈로 다시 잇는 것, 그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문 주변에 양의 피를 바르듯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세우신 새로운 유월절의 의식입니다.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무엇입니까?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은 교회를 사랑해라, 주님의 집을 사랑해라, 또는 교회를 거룩하게 해라, 교회에서 장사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입니다. 사람들이 죄에 가로막혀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에 성전을 생각하는 그 열정으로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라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삼킴 당하면서까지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사역을 완수하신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려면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 덕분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올 때 다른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나 고민한 적이 있으십니까? 사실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매주 드리는 예배, 또 매일 드리는 새벽 예배지만 예수님의 보혈에 감사하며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그 열정이 가득하게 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따로 제물을 준비하지 않고 또 성전세를 준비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늘 감사하며 기억하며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